죄송합니다. 꺼졌어요. 그러면 1초 세리고 바로 탁 뒤집기를 해볼게요. 그건 된다고 안 된다 생각하시죠? 그러면 시작. 하나! 안 되네. 다시 한 번만. 한 번만 기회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오케이. 그럼 기회를 주신 분들도 있으시겠죠? 하나! 어? 됐다가 끝나서. 아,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진짜 딱 한 번만. 딱 한 번만. 그러면 내일은 달고나 만드는 거 찍어드릴 수도 있어요. 아, 한 번만 해볼게요. 한 번만. 됐네요. 하라고 구했어요. 다음은 어떻게 하겠습니다. 진짜 안 밀리는데. 아까보다 훨씬 안 밀려. 멈추는 영상 쓰는 거 아니겠지 생각. No, no. 완전. 딱 하나! 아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이건 제가 판단합니다. 딱 이번만 제가 판단해볼게요. 아, 이번 진짜 될 것 같아. 느낌이 약간 한 몇 번에 성공 못했으니까 이번에 성공한다 라는 생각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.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겁니다. 야! 선생님! 하나, 둘, 셋, 넷. 쭉. 하나! 됐어. 이게 더 신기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.